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오늘은 요거를 한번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쁘죠? 예, 차트가 트레이딩뷰 지표인데, 예, 이게 뭐냐면, 자, 보니 제가 오늘은 이점 저는 그쵸, 젠스파크를 이용하는데 트레이딩뷰 지표 중에 거래량 이동 평균을 이용한 지표, 그쵸? 를 좀 찾아줘 그랬더니 이렇게 쭉 찾아줘. 그쵸? 이게 가장 인기 있는 거래요. 자, 여러 개의 거래량 가중 평균을 결합한 하이브리드 지표고 트렌드 추종과 반전 신호를 동시에 제공하는 컨센서스 기반 시스템이다. 이렇게 좀 나오고 있죠. 뭐 이렇게도 나오고, 이거 또 한번 볼까요? 얘도 있고, 얘보다는 그쵸? 얘도 좀 만들어 볼만 할 것 같은데요. 얘는 다음 시간에 한번 만들어 보고 오늘은 요걸 좀 만들어 볼게요. 이뻐요. 차트 자체가 이쁩니다. 이뻐. 그래서 흐름 자체도 잘 보여주는데요. 요 지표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여기도 괜찮은 지표들이 많이 있네요. 한번 봅시다. 하나씩 다. 이건 별로 마음에 안 들죠? 예, 이건 별로 패스. 자, 이거는 그쵸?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그쵸? 그래도 얘가 점 5개 찍어준 거잖아요. 그쵸? 점 5개 준 지표. 요걸 한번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좀 구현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요즘은 트레이딩뷰 지표들이 소스 코드를 굉장히 열어놓는 게 많아서 요거만 복사하면 돼요. 복사하셔서 이게 붙여넣죠. 이렇게 붙여넣었어요. 이렇게 쫙 이제 내용을 붙여넣었어요. 넣고 이제 이해를 해달라고 그러면 돼요. 여러분들 참 쉽죠? 요즘은 제가 제미나이랑 클라우드랑 같이 쓰는데 이제 저도 이제 좀 하나로 이제 통일을 하려고 하는데 그래도 뭐 두 개 다 동시에 써도 크게 문제는 없어서 이 지표는 그쵸? 작성된 VWMA, 그쵸? Volume Weighted Moving Average 기반의 모멘텀 추세 분석 지표래요. 그래서 핵심 이동 평균 함수가 있고요. 거래량 이동 평균이 있겠죠. 그리고 True Range 거래량을 가중한 VWMA를 기반으로 계산이 된다. 이렇게 쭉 나와요. 그래서 쭉 나오죠. 시각화가 굉장히 이쁘게 됐죠. 얘가 이제 키움 수식 적용 가능성을 얘기했어요. 뭐니? 자, 바치올님, 이 지표를 키움 수식으로 완벽하게 포팅하는 것은 매우 어렵습니다. 그쵸? 이런 부분이 굉장히 힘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대안은 이렇게 뭡니까? VWMA 대신 이거를 포기하고 웨이브 기간을 로직을 단순하게 한다. 그래서 제가 하나 얘기를 했어요. 키움에는 VWAP 함수가 있잖아. 아, 네, 바치올님, 이렇게 있어요. Volume weighted 있어요. 이게 내장되어 있어. 그래서 이거를 이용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쭉 이 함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자, 이걸 응용해서 트레이딩 지표를 구현해 보면 안 돼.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쭉 핵심 개념인 할 수 있다. 이게 좀 나오겠죠. 사용자 함수를 만들어야 되고 이렇게 모멘텀 스코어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예요. 점수 자체를. 그래서 신호까지 이렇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기본적으로 얘가 우리가 보니까 여기서 보니까 자, 차트를 보니까 그래도 색깔이 좀 나오잖아요. 그 색깔이 좀 나와서 저는 그래도 이제 저도 색을 강한 상승 구간과 하락 구간을 색으로 좀 표현해 보고 싶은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그런 부분까지 좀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얘가 그쵸? 모멘텀 점수별로 이렇게 점수 강도별로 이렇게 하면 좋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쵸? 그래서 이렇게 만들다가 여기서 조금 맥혔어요. 막혀갖고 어디로 갔냐면 제가 이제 이렇게 코드를 만들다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이제 이 AI에서 한번 코드가 막히면 쉽지 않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얘기해도 안 되고 내가 원하는 걸 저렇게 얘기해도 안 되고, 이럴 때는 한번 과감하게 뭐 다른 쪽으로 와서 내가 했던 내용 있잖아요. 이 내용을 복사를 해서 오면 굉장히 편합니다. 그럼 얘가 이렇게 해서 트레이딩뷰에 하는 얘기다. 그쵸? 이렇게 원본 지표부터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쭉 나오죠. 그래서 제가 이제 만들어 달라고 그랬고, 이제 막대를 만들어 달라고 그랬어요. 이렇게 막대를, 기술적 지표로 막대를 만들어 달라고 그랬는데 쭉 얘가 잘 만들어 주죠. 그래서 제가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도 괜찮아. 1000바이트가 넘잖아. 이렇게 쭉 나왔어. 이렇게 만들어 줬어요. 이게 정의되지 않았다고 나오네. 이게 내장 함수가 없어서 이거는 직접 수식으로 구현을 해야 된다. 직접 수식으로 구현을 해서 이제 막대를 만들었어요. 이제 자 보시면 이제 이렇게 막대를 이렇게 만든 거예요. 한번 만들어 봅시다. 자, 이걸로 막대를 만든 거예요, 여러분들. 자, 보시면 이제 점수가 나왔죠. 이걸로 이렇게 막대를 만든 거예요. 보시면 방송용으로 제가 만들었는데 수식 1에다가 이렇게 모멘텀 점수라고 놓고 이렇게 만들면 되죠. 그래서 라인 설정을 막대를 해서 넣었더니 이렇게 나오죠. 이렇게 나오면 뭐냐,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원하는 건 아니잖아요, 여러분들. 그쵸? 내가 원하는 건 뭐야, 여러분들? 우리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 그쵸? 어떤 거? 색깔이 나오는, 그쵸? 조금 휘황찬란했으면 좋겠어. 그래갖고 제가 다시 요청을 했습니다. 자, 나는 점수별로 색을 넣고 싶어, 막대에. 그쵸? 이렇게 좀 나왔죠. 얘가 이제 보면 쭉쭉쭉쭉 만들어주죠. 그쵸? 이렇게 해서 만들어줘요. 이렇게 만들어주는데 제가 지금 만들어 놨습니다. 어때요, 여러분들? 요거랑 요거랑 틀리죠? 그쵸? 확실히 아래게 더 이쁘게 잘 나오고, 그나마 좀 색도 보시면 어디 갔어요? 색도 그쵸? 잘 구현이 됐어요. 더 자세히 하고 싶으면 뭐 점수별로 하면 되는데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설정하시냐면 이제 수식을 제가 이제 여러분들께 드릴 거잖아요. 자, 보시면 이제 제가 이제 이렇게 다 드려요. 1번, 2번, 3번, 4번을. 그러면 수식 1번에다 강한 상승, 수식 2번에다 약한 상승, 뭐 약한 하락, 강한 하락 누르시고 라인 설정이 중요해요. 강한 상승은 막대로, 꼭 막대로 하시고 빨간색. 약한 상승은 그죠, 막대로 하시고 뭐 이건 지정하시면 돼요. 약한 하락도 뭐 이 색깔로 하시면 되고, 강한 하락은 파랑으로 해서 이렇게 지정하셔서 확인만 눌러 놓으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냐면, 이거는 여러분들이 조정해 보셔요. 이거는 평균 기간은 이렇게 조정해 보셔. 이런 것도 나쁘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여러분께 만들어 드리는 이유는 그냥 하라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응용을 해 보시라는 거죠. 그렇죠? 보통 트레이딩 뷰는 보시면 제가 물어봤어요. 트레이딩 뷰에서는 100을 썼대요. 보시면 제가 신호까지 만들어 놓고 보는데, 자, 보시면 기본적으로 자, 제가 물어봤어요. 스무딩 12 의미하는 게 뭐야? 최종 점수 11을 지수 2평균 이렇게 평화를 한 거예요. 그래서 쭉 나오는데 원본 트레이딩 지표는 그쵸? 100을 만들었대요. 그러니까 100이 조금 저는 의미 있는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쵸? 그리고 얘가 좀 100 사용한다. 100으로 변경한 원본의 출신 너무 느리대. 그래서 한국 시장 특성상 50에서 60도 고려 가능해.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해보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거는 레인지 지표잖아요. 레인지 지표랑 했을 때 뭐 이 위면 괜찮고 한번 다른 지표도 올려볼게요. 이건 최근에 만든 활주로, 그쵸? 활주로, 그쵸? 여기서 좀 잘 나오네요. 그쵸? 얘 같은 경우는 여기서는 좀 매수하기가 이렇게 보면 힘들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조금씩 응용해 보시면 어떨까 해요. 또 카마릴라도 한번 볼까요? 한번 이거 말고 그것도 봅시다. 돌파 후 첫눌림도 괜찮을 것 같아. 그쵸? 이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삼성 SDS 이런 부분, 그쵸? 이런 부분들도, 그쵸? 제가 볼 땐 빨간색 있을 때, 그래서 제가 볼 땐 이거는 50, 60일도 괜찮고, 여러분들이 한번 뭐 내가 좀 빠르게 하고 싶으면 20일로 지정해 놓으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런 눌림은 20일도 괜찮을 것 같죠? 20일 정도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는 제가 이렇게 만들어 드린 이유는 여러분들이 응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신호도 한번 여러분들이 잘 말씀해 보시면, 만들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뭐다? 이것만 넣어 놓으면 돼요. 이 매물대선은 꼭 넣어 놓으셔요, 여러분들. 이거 제가 요거는 매물대선은 꼭 넣어 놓고 보셔요. 그러시면 아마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매매하시는 도움이 될 거예요. 이거 돌파할 때 예, 위였으면 좋다, 이런 것도 가능하니까 기억을 하시고 한 번씩 응용해 보면서 하시면 될 거예요. 한번 여기 밑에다 놔볼까요? 어떻게 되나?
자, 어때요, 여러분들? 이런 거 같은 경우도 이런 자리 같은 경우 돌아나가는 자리 같은 경우 좋고 한데 위에다 놓는 게 맞는 것 같네요, 여러분들. 요거는 그쵸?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요 정도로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